샬롬! 사랑하는 금호중앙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오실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의 왕으로 오셔서 자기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기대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길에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면서 호산나 찬양을 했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랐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이랑 나랑을 찬양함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할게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사월 암송 말씀인 말라기 삼 장 십칠 절을 노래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내 소유이다. 내가 행동할 그날에 그들은 특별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것처럼 내가 그들을 아낄 것이다. 말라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내 소유이다. 내가 행동할 그날에 그들은 특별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것처럼 내가 그들을 아낄 것이다. 말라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릴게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마음의 기쁨이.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내 마음의 감사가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닮은 우리 친구야, 너랑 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품 안에서 사랑하는 너랑 나 우리가 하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닮은 우리 친구야, 너랑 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품 안에서 사랑하는 너랑 나 우리가 하늘 가족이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기도송을 부른 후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예수님은 힘으로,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왕이 아니라 연약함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왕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오늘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송을 부른 후 전도사님을 따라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읽어보아요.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꾹꾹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꾹꾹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필요한 것을 채워주세요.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전도사님을 따라 읽어보아요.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여호와께서 이렇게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집을 아름답게 하려는 마음을 주셨고. 에스라 칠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이제 다시 한번 읽을 때는 빨간색 부분을 우리 친구들이 큰 소리로 다 같이 힘차게 읽어주세요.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여호와께서 이렇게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집을 아름답게 하려는 마음을 주셨고. 에스라 칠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와, 친구들, 예나에게 편지가 왔네요. 우리 친구들도 편지를 받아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편지를 써본 적이 있나요? 편지에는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어서 편지를 기다릴 때는 항상 마음이 두근두근해요. 오늘은 페르시아의 왕이 학자 에스라에게 편지를 보냈다는 말씀이에요. 과연 편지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떠나보아요. 옛날에 에스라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에스라는 제사장의 자손이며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지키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율법을 가르치던 선생님이었어요. 에스라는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기로 마음먹었어요. 어느 날 페르시아 왕이 에스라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나 아닥사스다 왕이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에스라에게 말한다. 내 나라 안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 가운데 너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고 싶은 사람은 다 돌아가도 좋다. 페르시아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에서 풀어줄 뿐만 아니라 에스라에게 하나님께 드릴 은과 금도 가져가라고 이야기했어요. 또 돈을 주면서 황소와 숫양과 어린 양을 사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제단에 바치라고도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필요한 것이 있으면 왕실에 돈을 모아둔 창고에서 가져다 쓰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른 나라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풀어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채워주신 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필요한 것을 가득 채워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시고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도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멋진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요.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 기도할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의 부족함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예배함에 온 마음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마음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이 시간 준비한 예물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정성과 마음과 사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서 더 큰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을 가장 좋은 것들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을 찬양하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라고 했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그래서 오늘 공과 시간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만들어 우리도 예수님을 찬양해 보면 좋겠어요. 부모님께 보내드린 영상을 참조해서 멋진 종려나무를 만들어 보세요.
친구들, 다음 주일은 드디어 부활주일이에요. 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멋진 날이죠. 우리 친구들 부활주일에는 달걀로 에그쉐이크라는 악기도 만들어 볼 거고요. 계란도 멋지게 꾸밀 거예요. 또 부활주일에 특별한 말씀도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래요. 이 고난주간 동안 십자가 예수님의 사랑을 잘 기억하면서 지내면 우리가 다가오는 부활주일도 더욱 기쁘게 맞이할 수 있겠죠? 한 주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